기도드리겠습니다. 한 주간도 언약의 흐름을 기억하며 언약의 계보를 잇는 전도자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구별된 백성으로 택하여 주셔서 거룩한 주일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억만죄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죄와 저주로부터 해방케 하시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문제와 고통의 근원인 사단의 모든 권세를 완전히 꺾는 참왕 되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는 영적 축복의 흐름 속에 있도록 믿음과 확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흑암이 완전히 무너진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영원한 언약을 붙잡으며 우리들에게 닥친 문제 앞에서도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고 그리스도의 영원한 언약을 붙잡으며 문제가 오히려 복음의 발판이 되는 인생 스토리로 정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케 하는 절대 제자로 서며 영적 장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자 바울이 모든 갈등과 분쟁과 핍박 속에서도 전혀 시험에 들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믿음 한 가지로 주의 종 사명을 감당한 것처럼 우리들에게 복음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깨우치도록 성령 충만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마다 실제로 삼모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고 언약의 계보를 잇는 전도자의 대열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후대 렘넌트를 살리고 양육하는데 초석이 되는 협동조합 어린이집을 설립하는데 전 성도들이 기도하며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복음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성도들마다 협동조합 어린이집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사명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교회에 대한 나의 절대 헌신과 세계 복음화를 향한 우리 교회의 정체성을 새롭게 인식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들을 불러주신 각자의 사명과 소중한 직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잘 감당하도록 언약의 흐름 속에 있게 하여 주시고 축복의 흐름 속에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우리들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할 때만이 행복한 영적 존재이오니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과 관계없는 불신앙과 부정적인 마인드를 완전 제거하여 오직 복음 중심으로 포럼 문화가 형성되고 뿌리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마다 예배를 성공하여 삶의 현장에서 전도에 대한 미션을 품으며 전 세계 현장을 가슴에 담아 선교 문화가 구체적으로 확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약속한 온 땅을 차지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마음의 미션으로 새겨져서 전도와 선교에 대한 비전을 품게 하여 주시고 구역별로 계층별로 전문별로 다락방 시스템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수 호남 세계 후대 복음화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사명을 갖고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부터 시대적인 전도자인 우리 목사님이 영국, 스페인 등 유럽 선교 일정에 있사오니 오가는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가는 곳곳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전도 제자가 세워지는 축복의 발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이 시간 예배를 위해 하나님께 영광 돌린 할렐루야 찬양들을 축복하여 주시옵고 강단에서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실 우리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고 성도들에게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오늘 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